상세기 1 4장당시에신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옷과 엘라 왕 그돌라오멜과 고이 왕티달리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신압과 스보임 왕 세메넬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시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여매에 모였더라 이들이 1 2년 동안 그 돌라 오멜을 섬기다가 제 30년에 예배반한지라제 30년에 그 돌라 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수 족속을 샤웨 기다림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 엘바랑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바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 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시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라망 그돌라오멜과 고이망 디달과 시날 왕아그라멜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그 다섯 왕과 맞선이라 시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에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함에 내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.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족 속 마무레의 상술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. 마무레는 에수겔의 형제여 또 아델의 형제라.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이었더라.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처부수고 다메색 왼편 호박같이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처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왕이 사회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 애를 영접하였고 살레왕 멜기세댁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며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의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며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야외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한 오락이나 들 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낼과 예수골과 마무리의 분깃을 재할지니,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. 아멘.